안녕하세요, 휴파입니다. 크로노스 다오 투자일기 세 번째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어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크로노 가격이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현재 팔백칠십사 달러, 팔백칠십오 달러 정도 선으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에이피와이도 천백만 퍼센트 정도로 조금 이전보다는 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staking한 현황은 어, 이전에 두 번째 영상에서보다 확실히 늘었죠. 지금 현재 일 점 육구 개고요. 어, 매 여덟 시간마다 rebase 되는 양은 영 점 영일팔 개 정도의 에스크로노가 제게 적립이 됩니다. 아워글래스를 보시면 현재 제 자산의 가치 천사백팔십 달러 정도, 그리고 어, 삼십 일 뒤엔, 뒤에는 삼천팔백이십오 달러 정도, 한 이백 일 조금 안 되게 가면은 이제 저희가 모두 다 꿈꾸는 이 페라리 오너가 될 수 있는 그 시간이 됩니다. 사실 생각했던 것만큼 되게 밝지만은 않았어요. 가장 큰 원인은 아무래도 크로노의 가격이 상, 하락이 컸는데요. 그 이전 제가 두 번째 일기 공유했을 때랑 수치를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이전에 했을 때는 천이백이십사 달러였어요. 일 크로노 가격이. 그리고 제가 staking 했던 게 일 점 사이 개였습니다. 그런, 그래서 그때 제 value는 천칠백사십 달러였는데 현재는 팔백칠십오 달러로 가격 자체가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습니다. 어, 사실 이게 staking이라는 기능이 없이 일반 코인을 그냥 매수를 했던 거라면 이 삼십 퍼센트의 하락을 저는 그대로 다 맞아야겠죠. 다행히도 이 Defi 이 점 영 시스템에 의해서 staking을 하고 그에 대한 이자를 매 여덟 시간마다 받아오고 있기 때문에 또 복리로서 제 staking된 코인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리워드로 받는 것도 앞으로 더 늘어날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 그런 보상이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total value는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한 걸로 보임, 계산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크로노 가격이 마이너스 된 삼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됐지만 실제로 제 value는 십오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된 걸로 나옵니다. 앞으로 요 팔백 달러 선을 지지를 받고서 계속 유지만 해줘도, 어, 요 크로노에 staking된 물량 자체가 늘어날 거라 보기, 늘어날 게 당연하기 때문에 앞으로 제 value는 점점 늘어날 거라고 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 다음 주, 한 주 동안 크로노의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된다면 여지없이 total value 자체가 감소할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개수가 늘어나도 그 객단가 하나가 가격이 떨어진다면 전체적인 가격 하락을 막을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요.
하지만 되게 긍정적인 면은 가격이 떨어졌더라도 제가 갖고 있는 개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 가격이 떨어진 만큼의 손실을 그대로 갖는 것이 아닌 어느 정도 방어가 된다는 것, 보상이 된다는 것, 어, 그게 아마 이 Defi 이 점 영의 장점일 것 같아요. 그런데 반대로 가격까지 상승을 한다면 가격도 상승한 거에 제 staking된 크로노의 개수도 증가를 할 거기 때문에 제 total value가 증가하는 그 증가치는 이렇게 지수함수 올라가듯이 증가하겠죠. 모두들 아마 그거를 꿈꾸면서 이 Defi 이 점 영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staking을 하는 걸로 생각합니다. 저도 물론 그러고 있고요. 어, 이 Defi 이 점 영의 핵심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끝까지 오래 staking을 유지해서 전부 다 이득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환경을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크로노의 가격이 이렇게 빠지는 것, 크로노 외에도 다른 DeFi 코인들의 가격이 빠지는 것을 보면 매도 물량이 대량으로 한 번에 팡 터지게 되면 가격 하락이 심하게 오더라고요. 아마 지난 한 주 동안은 어, 아직 제가 그 어떤 이슈에 의한 건지 모르지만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그로 인한 가격 하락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팔백 달러까지 떨어졌던 걸로 봤었는데 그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하고 올라와 주는 거를 보면 아직은 크로노가 가격이 마냥 붕괴만 되는 것은 아니구나. 여기서부터 지지를 받고 버티든 올라가든, 어, 이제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서의 변화를 꾀할 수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모두들 투자하면서 소, 손실을 본 분도 있을 거고 저는 좀 손실을 봤습니다. 수익을 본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자기만의 투자 신념을 가지고 투자 철학을 가지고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에 대한 결과는 본인이 책임을 지는 거고 뭐 수익을 내셨다면 축하드립니다. 뭐 또 부럽기도 하고요. 저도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하고, 어, 투자에 대한 감도 길러서 내년에는 좋은 투자 성과를 얻기 위해서 도전을 해볼 건데요. 그것 중에 하나로서 이렇게 크로노스 다오를 투자를 했고 그 공유, 내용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